안녕하세요. 클래스병원 스포츠 메디컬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종은 에이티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발목 통증 테이핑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발목은 우리 몸의 하중을 지탱하고 보행 시의 안정성과 추진력을 동시에 담당하는 관절입니다. 발목 통증은 대부분 반복된 걷기나 서있기, 운동 중 갑작스러운 움직임이나 점프 등으로 인해서 근육 손상, 인대 손상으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운동 전후로 발목이 불안정하거나 자주 삐시는 분에게 좋은 발목 테이핑 방법입니다. 구십 도로 한 상태에서 이런 테이블에 발을 올려주시고요. 테이핑을 뜯어서 발목 안쪽에 붙여줍니다. 안쪽에 붙여서 발바닥을 지나가서 발목 앞쪽을 지난 다음 다시 뒤꿈치를 지난 다음 발바닥을 지난 다음 앞쪽으로 와서 반대쪽 뒤꿈치를 지난 다음 앞쪽을 지나서 위로 두세 바퀴 감아준 다음 가위로 자르면은 끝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발목이 훨씬 안정적으로 느껴지실 겁니다. 단 붓기나 통증이 너무 심하면은 테이핑을 제거하시고 전문의의 상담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발목 테이핑 집에서도 따라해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무릎 테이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